원터치 텐트 접는 방법으로 400만 뷰를 달성한 제가 아직도 집에 못 가신 분들이 계실까봐 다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펼 때는 원터치지만 접을 때는 100만 번 터치해도 집에 못 갑니다. 일단 창문가 출입구를 열어서 바람이 잘 빠지는 상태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텐트의 양쪽 출입구 부분이 접어서 위에서 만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. 여기까지는 정말 너무 쉽습니다. 이제 한쪽 손으로 텐트가 펴지지 않도록 꽉 움켜진 상태에서 반대편 손으로 윗부분을 안으로 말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보시고 가겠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. 윗부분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 안 펴지도록 잡고 있던 왼쪽 손에 있는 폴대가 두 뭉치 있습니다. 한 뭉치는 밑으로, 한 뭉치는 위로 어긋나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많이 헷갈리는 부분 반복해서 보여드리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딱 한 번만 접어보면 몸이 기억하기 때문에 헷갈릴 일은 절대 없습니다. 하지만 영상만 보고 가시면 무조건 헷갈립니다. 그래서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셔야 합니다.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실제로 한번 접어보시면 이제 여러분 또 원터치 텐트 고수가 되신 겁니다. 내가 집에 가고 싶을 때 집에 갈 수 있고 옆에 집에 못 가는 사람이 있으면 집에 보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쇼핑템 눌러서 물음표 제거반이 추천해드리는 캠핑용품 쿠팡에서 구경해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